아! 가인 변신해!
변신! 마이트 가인!
변신 마이트 카이저! 마이트 거너가
이렇게!
자, 승부를 가리자! 할 수 없군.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으로 합체하자!
알았어!
변신 마이트 가인!
그레이트 대시!
갑자기 덮쳐오는 범죄계 수상한 검은 그림자 밝게 비치는 이 도시를 누군가 노리고 있어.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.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가진 모든 용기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은빛 날개에 희망을 세우고 어두운 밤 하늘 달려나가자. Get away. 언젠가 악이 멸망할 그날까지 나의 단 한 번 인생이 불타 없어진다 해도 Get away.
그레이트 마이트 가인 가동!
그래, 누구도 날 막을 수는 없어. 정의의 희망이 태풍을 부른다. 마이티 가인.
아니, 저럴 수가. 그래, 이게 바로 지상 최강의 로봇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이다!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, 이 창녀의 상대로 부족하진 않군. 가자!
은빛 날개인 희망과 용기를, 이마엔 평화를 지키는 정의의 정신으로 최강용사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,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여기 나타났다.
아이고, 제 폼 되는 거 정말 못 봐줘. 어딜 이 녀석을 혼내줘라.